아,
오늘 옷도 이쁘게 입고 왔네. 어.
그냥 아무거나 입었는데.
이게 다 그전에 너가 입던 그 이상한 그 뭐냐 할머니 같은 그런 옷보다 이게 다 캐주얼하게 차라리 훨씬 나아.
어,
근데 진짜 일단 너가 그걸 그게 있어야 돼.
아, 어.
너 생각보다 옷 되게 못 입어. <laughs>
너무 제 빌드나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말아주세요.
어, 다닝아 늘 하던 대로 해. 너 잘하니까.
궁금해하지 마세요. 뭐야, 경민이 오빠 hi? 아니, 웬일로 이경민 씨가 원래 살톡 같은 것도, 아, 살톡은 아니고 뭐 응원톡 같은 것도 안 보내는데 응원 카톡을 보냈더라고?
네, 네, 다 모바일 숙제 가격 물어보시는 비즈니스, 비즈니스 다닝씨.
오빠 봐주지도 않아놓고. <laughs> 아니, 근데 오빠 말고 물어볼 데가 없어가지고.
아니, 듣고 들어.
아니, 아니. 아니, 내가 그거를 <laughs> 말하고 그러세요. 아니, 방송에서 말도 안 했는데.
아, 저도 이제 카톡 오길래, 아, 카톡 오길래 딱 내용 읽고, 어, 나 뭐 회사에서 보낸 줄 알았어요, 여러분들. 아니, 뭐, 첫 문장이 뭐 단가 드리면 뭐예요? 잘 지내셨는지, 건강하신지, 어?
아니, 궁금.
안부를 물어보던가요, 이 양반아.
아니. 아, 오빠 잘 지낼 걸 아니까.
와, 아니, 단가는 좀 빡세긴 하네.
어? 아, 잘, 잘 지내. 그래도 오빠가 성심성의껏 대답해줬잖아.
아니, 나한테 안 물어봤어.
아, 뭐를? 아, 빌드?
아, 그래.
아니, 오빠 괜히. <laughs> 근데 오빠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았어.
아, 멘트 뭐야.
오빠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았어. 오빠 바쁘잖아. 아니, 오빠 뭐 하고 지냈어?
근데 멤버 보니, 아, 나 그냥 쉬다 왔지.
쉬면서 뭐 했는데?
윤종이 만났어.
아, 그래도 둘은 만나나 보네?
아니, 다닝아.
어, 왜?
봐봐, 옷도 봐봐. 내가, 내가 맨날 억까니까 너가 맨날 싫어하면서 뭐 자기 억까라고 하면서 이제 막 옷 요새 예쁘게 입으니까 사람들이 좋다고 하잖아. 결국엔 또 나만 쓰레기 되지만 너는 이득인.
아, 뭔 소리야. 나 원래 옷 신경 썼었어, 항상.
아니야, 아니야. 다닝이 기억에는 이경민은 억까한 쓰레기 새끼. <laughs> 이렇게 기억되는 거.
아니,
이게 혁명이에요, 여러분들. 결국엔 나는, 나는 욕먹지만 다닝이는 이득 보는.
아, 뭔 소리야. 뭐 휴방 때 도대체 무슨 얘기를 했길래.
윤종이랑 <laughs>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요.
아, 정윤종화가 되어서 왔는데?
자기 방어 태세요. 왜요?
그래서 오늘 저 응원해주시나요?
아, 당연하죠.
아, 나 멤버가 근데 오늘 좀 빡세긴 한데
항상 내가 주문했던 것만 하면 돼. 항상 네 곁에 있는. 알겠지?
오빠가 주문한 게 뭔데?
아, 또 장난친다. <laughs> 오늘 옷도 이쁘게 입고 왔네.
나
어.
그냥 아무거나 입었는데.
이게 다 그전에 너가 입던 그 이상한 그 뭐냐 할머니 같은 그런 옷보다 이게 다 캐주얼하게 차라리 훨씬 나아.
어,
근데 진짜.
니트보다 이게 낫다고? 이건 그냥 진짜 편하게 입은 건데?
아, 그러니까 차라리 그것보단 낫다니까 이게? 일단 너가 그걸 그게 있어야 돼.
아, 어.
너 생각보다 옷 되게 못 입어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옷 보는 눈이 별로 없어갖고 진짜. 예.
죄송한데 제가 그 얘기 이경민 씨한테 들을 정도인가요?
아, 자, 인가문 이제 들어가시니까 그 우정이 언니한테 그 옷 입는 법 좀 배우세요.
네. 어.
그 사람, 그 양반이 좀 입더라, 내가 볼 때.
<laughs> 아, 그래? 아, 근데 나랑 스타일 비슷한 것 같던데?
어. 예?
보니까? 니트 좋아하고.
아, 아니라니까.
나랑 스타일, 나랑 스타일 비슷하던데요?
아니야, 아니야. 옷 잘 입어, 그 양반.
그래? 근데 오빠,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음, 음. 음. 앞머리 좀 이상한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머리 어디서 잘랐어?
아니, 머리 미용, 앞머리 말고 뒷머리 잘랐는데 왜 앞,
아니, 왜, 아니, 뒷머리 왜 잘란 거야?
아니, 그냥 머리 너무 길어서 잘랐지.
아, 그냥 건들지 말라고!
단발머리는 한 달에 한 번씩 잘라줘야 된다고요. 뭘 알아요.
아, 단, 아니, 단발 계속 유지하게요?
아, 일단은 잘랐으니까 조금 유지하다가.
아, 제가 볼 때 반단발이 나은 것 같은데, 반단발?
반단발이 뭐야? 중단발?
<laughs> 아, 중단발, 중단발.
<laughs> 중단발? 아, 그래?
어, 아, 아니, 근데 너 너무 짧으면 빡세지 않나, 이게?
왜? 아, 좀 오해받을까 봐.
<laughs> 아니, 예전에 좀, 아, 이거- 아니, 그러니까 너무 짧으면 이게, 아, 너무 짧게는 보다 조금 기는 게 낫지 않나, 그래요?
절대 그런 거 아니고. <laughs>
아니, 아니, 근데 혹시 신경의 변화가, 아니, 신경의 변화가 점- 점점 짧아지는 것 같은데.
아니, 근데 너무 좀 중단발 하면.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좀 중단발로 애매하게 하면은 또, 어, 나이 들어 보인다 그럴까 봐 내가 최대한 어리게 잘라달라고.
어려 보이긴 하네. 고등학생 그런 느낌.
어, 나는 그걸 원했어. 어려 보이게.
아니, 나쁘진 않아.
나
나쁘진 않은데, 아니, 너무 짧은 느낌? 너무 짧은 느낌? 근데 너, 아니, 근데, 다닝아, 그런 거는 남자한테 물어봐야 된다니까?
그래도 일단 어려 보이는 거 성공했다. 응. <laughs> 나 친한 사람이 없는데.
친한 사람이 없다고?
어.
아,
오빠한테 물어봐도 오빠 카톡 안 보잖아요.
뭔 소리야. 단가 물어보길래 바로 대답했는데. 뭔 안 읽어요.
그래?
단가 물어보시는 다닝씨. 야, 봐봐. 사람이, 야, 채팅창 이런 말, 김민철보다 머리 짧은 것 같대.
어.
아니, 어, 어, 이거 <laughs> 진짜 너보다 머리 길어.
아니, 그건 그 오빠가 머리를 안 자른 거고요.
아, 그래요?
좀 길러야지.
아니, 근데 우정이님도 단발 아닌가? 맞지?
아니야, 단발은 아니고 좀 길었어, 머리.
이- 이것도 근데 편해 보이고 딱 괜찮은 것 같은데? 중단발?
저 우정잉 언니라서 예쁜 거 아니야?
아이, 안 밀리지.
예?
어? 안 밀리지. 얼굴만 치면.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, 안 밀, 안 밀리, 아니, 그냥, 안 밀리지.
왜요, 뭐? 왜 밑에까지 치면 밀리나?
아니, 옷 잘 입는 거 빼고 안 밀리지. 아니, 근데 넌, 아니, 근데 넌 너무 짧아, 다닝아.
<gasps>
아, 어.
아, 머리가? 근데 나는 볼 때마다 나 만족해, 나 만족스러웠는데?
아, 근데 알았다. 누구랑 노는지 구보라랑 노네. 딱 똑같이 잘랐네.
<laughs> 나 그거
<laughs> 아, 나 진짜 너희도 혹시 뭐 사상 공유 아니 요새? 아, 그러니까 너무 짧으면 안 돼. 너무 짧은 건 좀 빡세다니까. 아, 근데 뭐 자- 구보라랑 또 잘 어울리긴 하는데 너무 짧으면 안 돼.
그래? 난 안 어울려?
너? 어... 무난하지? 아니, 아니 그니까 그 역에서 원래 조금 길 때는 잘 어울렸는데 너무 짧으면 무난한 것 같은데?
그래?
귀여운 느낌? 귀여운 느낌?
귀여운 느낌 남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야?
아니 그리고 뭔가 소림사에 들어갈 것 같다 해야 되나?
그 정도인가?
어, 이렇게 짧게 짧을 때 뭐라 안 했어? 그, 그분이?
잘 어울린다 그러길래. 어, 저 나도
아 당연히 잘 어울리지. 돈 받으려고 하는데 아 이거 자르고 나서 어? 왜 이렇게 안 어울려요? 이럴 수 없잖아. 어?
뒷 라인이.
아 그래 아니 그래 너 지금 그 말 딱 밀리오 뭐 밀리오 <laughs> 코스프레 한 거야? 아 진짜 밀리오 느낌 나. 그래 그거라니까? <laughs> 머리 똑같아 스타일도 느낌이랑.
아, 진짜? 아, 진짜 짜증나. 뭐 밀리오야.
<laughs> 아니 진짜.
아니, 진짜.
아니 근데 안 어울린 거 알고 귀여운데 그냥 억까한 거 하지. 억까한 거야 근데 다니가. 음.
맞아?
음, 음.
근데 살짝만 기를까?
아니 중단발이 낫지. 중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기른다기보다 너무 짧은 거는 오해 소지가 좀 있다 요즘에는.
어. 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 오해 안 받게.
어 오해 안 받게.
오해 안 받게 살짝 기르도록 할게.
어 살짝 살짝 스타 체크까지 해줘. 이거 머리 디테일까지 잡아줘. 옷 디테일까지 잡아줘. 아 이거 진짜 월급 받아야겠다. 안 되겠다 이거는.
스타 체크 안 해줬잖아요.
너가 안 물어봤잖아. 너 단가 물어본다고. 너 단가 물어볼 시간에 빌드 한번 봐달라 했으면 봐줬지.
아, 나 근데 뭔가 오빠 건드리기가 좀 무서웠어.
왜?
괜히 동굴 가 있는데 내가 좀 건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.
아, 아 근데 어, 인정할게. 어, 그건 뭐 아이
그냥 난 노터치 한 거지, 노터치.
아니 그건 상관없이 아 물어보면 알려주지 그래도.
아, 그래?
그래.
그럼 혹시 팔 강 가게 되면 물어볼게.
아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아서 다행이야 근데. 좋은 경기력으로만 예.
<clears throat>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 이제 곧 하니까.
어, 어, 알겠어.
어. 어 근데 보다 보니까 어려 보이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밀려온 느낌이긴 한데. 어 다닝이 왜 여기 있는 거야? <laughs> 어, 따...